안녕하세요. 태현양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요괴워치 뽑기 기계 한 개 더 만들어서요, 보여드리려고 해요. 먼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동전을 넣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레버를 돌려주시면 상품이 나옵니다. 여기가 100원짜리 넣는 구멍이고요. 이게 그 레버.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여기가 그리고 그 상품 나오는 곳이에요. 먼저 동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 나올 때까지 주시면 나옵니다. 네, 나왔습니다. 뭐 나왔을까요? 뭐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. 아무것도 없는 거하고 수라먹는 게 나왔습니다. 이제 그리고 딴 것, 이제 또 동전을 넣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개 나왔습니다. 뭐가 나왔을까요? 아싸라비하고 승부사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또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100을 넣고요. 돌려줍니다. 네, 나왔어요. 뭐가 나왔을까요? 네. 네. 텔레칼라고 악중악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만들어졌는데, 이 레버라는 글자가 이렇게 딱 돼 있거든요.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에가요, 이렇게 생겼는데요. 그리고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동그란 게 여기는요, 이게 이렇게 한 개씩 돌아가는 곳입니다. 이렇게, 그리고 한번 더 돌려볼게요.
나왔습니다. 뭐가 나왔을까요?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 거고요.
여기 나오는 구멍도 있어요.
이제 그러니까 그 나오는 구멍으로 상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여태까지 태현냥과 벌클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